이 험난한 주식시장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남들이 손실 볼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제로섬 게임의 승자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술술 나오는 주식정보 술주정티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계좌 안녕하신가요? 칠월 이십육일 오늘 주식장 처참하죠. 아마 오늘 살아남으신 투자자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곧 있으면 폭락 한번 올 것 같다, 공부방 들어오셔서 대응 잘 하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실제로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계좌 상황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으시고요. 오늘 우여곡절이 많았던 금양과 에코프로도 제 사인 따라 잘 이겨내시면서 푸근하게 수익 챙겨가시고 계십니다. 공부방 그거 꼭 들어가야 하는 거야? 이렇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그 생각 고치시고 무조건 공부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험난한 주식시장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남들이 손실 볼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제로섬 게임의 승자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양과 에코프로 오늘은 진짜 끝이겠지, 이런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공부방에서 타점 잡아 드릴 거고 제가 옆에서 한결같이 이끌어 드릴 테니까 오늘 금양과 에코프로 왜 이렇게 흔든 거지? 궁금하시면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